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까지 GS건설 갤러리 시선에서 이천이십일 찾아가는 장애인문화예술학교 기획전 다시 봄 전시가 열렸습니다. GS건설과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가 공동주최로 개최한 이번 전시회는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의 장애인 예술교육사업인 찾아가는 장애인문화예술학교의 미술교육생들에게 다양한 형태의 전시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전시의 부제, 다시 봄은 희망과 열정에 대한 중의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여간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에게 발달장애 작가들의 천진난만한 시선으로 그려진 작품으로 희망을 전달하는 의미와 예술을 매개로 자신의 꿈을 표현하는 작가들의 빛나는 열정을 담았습니다. 이번 전시에 참여한 발달장애인 청년 작가 십 인의 총 이십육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경원 작가는 자신만의 세계가 뚜렷하고 개성이 강합니다. 과일을 지시기듯 부드럽게 흐르는 터치와 풍경, 정물, 동물화 등 자신만의 색깔로 해석하여 색을 입히고 또 덧칠하기를 반복하여 전혀 다른 추상에 가까운 작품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김유성 작가의 그림은 우리가 늘 보던 풍경을 자신만의 감성으로 표현해냅니다. 자연 그대로의 풍경에서 자신의 특별한 인물을 등장시키기도 하며 순수하고 따뜻한 작가 자신만의 감성을 보여줍니다. 사람, 사물, 풍경 등을 자신만의 시선으로 새롭고 더욱 다양하게 표현합니다. 김효성 작가의 작품을 보고 있으면 대상을 향한 따스한 애정을 담은 김효성 작가의 작품들은 자연이 주는 치유의 힘을 느끼게 합니다. 김태완 작가는 만화, 애니메이션을 전공하였습니다. 일찍이 애니메이션에 관심을 가졌고 일상의 풍경을 만화의 한 장면처럼 표현하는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그림을 그릴 때 자연과 사물, 그리고 인물이 조화롭게 어울리도록 표현하며 자연과 사람이 함께하는 일상을 화폭에 담아내곤 합니다. 사진으로 보는 듯한 그림의 한 장면을 통해서 그 속에 생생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개성 넘치는 시선이 유쾌합니다. 김현승 작가의 그림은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담아낸 색과 형태들은 보는 이의 마음에 강렬한 울림을 줍니다. 자연의 풍경을 색과 면으로 갈라 표현하여 생생한 색채와 형태가 특징입니다. 김현승 작가는 아름다운 풍경과 사물들을 자신만의 시각으로 새롭게 표현하는 것을 즐깁니다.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보다는 작가가 하나하나 분리하고 분할하여 비틀어 그려냅니다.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사계절 풍경을 자신만의 특징으로 그려내 색다른 아름다움을 느끼게 합니다. 박수빈 작가는 색채 표현이 뛰어난 작가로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소재에서 아름다움을 찾고 감성 어린 색채로 표현합니다. 작품에서 느껴지는 동심 어린 묘사가 보는 이를 미소 짓게 합니다. 박현우 작가는 강렬한 터치를 통해 자신만의 감성을 전달합니다. 사물의 색채와 형상에 대한 본인만의 직관적인 해석이 그림에 잘 나타나며 인상적이고 풍성한 색감으로 표현하기를 좋아합니다. 안성진 작가의 작품은 붉게 변하는 저녁 노을, 초록으로 가득한 강변처럼 풍경이 지닌 고유의 색상을 낭만적으로 담아내었습니다. 이번 하늘 시리즈는 해가 뜨고 지는 순간의 벅참을 작가만의 특유한 감성을 담아 캔버스에 그렸습니다. 하늘과 수면, 들녘이 일체화되어 원근의 구분 없이 기하학적인 색면으로 환원됩니다. 특유의 부드러운 질감과 따스한 색상이 하루의 시작과 끝에 걸쳐있는 모든 이들에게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했나요? 라는 질문을 던지는 느낌입니다.
안성진 작가의 작품은 따뜻하고 포근한 작가만의 감성으로 위로를 건네 보는 이로 하여금 편안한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 이상민 작가의 독창적인 시각으로 목가적 풍경에 동화적 상상력을 담아 표현한 작품입니다. 토끼와 고양이가 금방이라도 그림에서 튀어나올 듯 생동감이 넘칩니다. 하늘, 나무, 들녘 등이 일체화되어 원근의 구분 없이 표현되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이상민 작가만의 상상력을 기하학적이며 강렬한 색채 감각으로 표현하여 다양하고 화려한 아름다움을 느끼게 합니다. 반고흐 같은 작가가 되는 것이 꿈인 정경구 작가는 다채로운 거리를 화면에 담아내었습니다. 거침없는 색과 터치에도 불구하고 한 화면에서 다양한 색상의 변화들이 짜임새 있게 구성되어 조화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최주림 작가는 자동차와 오토바이를 그리는 것에 심취해 있습니다. 사물의 색과 형태를 자신만의 조형 언어로 해석하여 오토바이와 자동차의 역동적인 질주 본능과 큰 에너지를 그림에 담아냅니다. 작가의 그림을 보면 독창적인 색상과 특색 있는 화면 구성을 보여줍니다. 자동차와 오토바이 엔진 소리가 나며 금방이라도 그림에서 튀어나와 도로 위에서 멋진 질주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찾아가는 장애인 문화예술학교 기획전, 다시 봄 전시를 통해 코로나십구 시대에 심적 위안을 얻는 시간이 되셨길 바라며 발달장애인 작가들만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조명하고 장애예술이 가진 예술성을 시민들에게 알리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